이박사 아카데미 운명을 바꾸는 말씀입니다. 좋은 말씀을 새겨 내 운명을 바꿔보자. 오늘의 글입니다. 맹인으로 태어난 것보다 더 불행한 건 시력은 있으나 비전이 없는 것이다. 헬렌 켈러가 되겠습니다. 네, 또 우리 인간의 위대한 표상이죠. 헬렌 켈러입니다. 잘 아시죠? 네, 일단 볼 수가 없습니다. 또 들을 수도 없어요. 당연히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니까 말을 할 수 있습니까? 말할 수도 없어요. 벙어리입니다. 예. 근데 물론 나중에는 이제 그걸 극복을 했죠. 타고나면서 보고 들을 수 없는 선천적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입니다. 어마무시한 장애죠. 예. 근데 참 이분이 대단하신 게 최초로 인문학 학사를 받으셨습니다. 즉 대학을 졸업했다는 얘기입니다. 다 누구 덕분이죠? 네, 당연히 그 위대한 설리반 선생님 덕분에 소통하는 능력을 배웠고 결국은 대학까지 졸업을 해가지고 인문학 학사를 받았습니다. 당연히 그 힘으로요. 굉장히 유명한 작가가 되셨고 교육자가 되셨고 그때 당시에 이제 사회주의 운동가로서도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하셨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영감과 희망을 준 인간의 표상이 되겠습니다. 헬렌 켈러. 맹인이요. 맹인으로 태어났죠, 당연히. 예. 근데 맹인으로 태어난 것보다 더 불행한 건 시력은 있으나 비전이 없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야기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몸에서 눈을 시력이라 하고 마음에서 눈을 비전이라 한다. 네, 시력. 네, 몸에서 우리가 그냥 보는 거 있잖아요. See 하죠. 이걸 명사로 시력, 사이트라고 합니다. 근데 마음으로 보는 거, 그 눈을 우리는 비전이라고 합니다. 마음으로 보는 눈, 이런 사람이 돼보겠다. 이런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이런 걸 이제 비전이라고 합니다. 마음의 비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하루는 많이 다르다. 삶의 목표가 분명하니 당당하고 흔들림이 없다. 내 삶의 비전, 목표가 있는가? 네, 있으신가요? 네. 내가 이런 사람이 한번 돼보겠다. 내가 이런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이런 비전, 목표죠. 예. 이런 비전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정말 하루가 많이 다릅니다. 예, 삶 자체가 다르죠. 마치 그 배가 항구를 떠나서 운행을 하는데 목표를 가지고 운행을 하는 거랑 목표가 없는 운행이랑은 하늘과 땅 차이죠. 예. 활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과녁을 타겟으로 해서 어떤 목표를 타겟으로 해서 활쏘기 하는 거랑 과녁이 없이 그냥 쏘는 거랑 그게 같을 수가 없죠. 예. 실력 향상도 같을 수가 없고요. 집중력도 같을 수가 없고요. 모든 면에서 그 행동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 효과도 결과도 당연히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삶의 비전, 목표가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예. 별거 아닙니다. 이제 나 이런 사람 한번 돼보겠다. 예. 한번 이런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한번 태어났으니까 뭐 어차피 죽는 건데 그래도 이런 목표를 하나 가지고 있는 거. 굉장히 뭐 사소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니까 내가 한번 부자가 한번 돼보겠다. 예. 이거 좋은 목표죠. 네, 좋은 비전입니다. 근데 대부분 그냥 막연하게 목표를 세우는데요. 예, 그래서 좀 실현 가능하기가 어렵죠. 우리가 활에 과녁도 맞추는데 너무 큰 과녁을 타겟으로 하면 실력이 별로 안 늘잖아요. 집중력도 별로 없고요. 좀 구체적이고 명확해야 됩니다. 이왕이면 그냥 부자가 아니라 야, 내가 한 100억대 부자는 돼야 되겠다. 야, 한 50억짜리 빌딩을 하나 가지고 50억 정도의 현금을 가지고 있어서 좀 내 넉넉하게 사는 동안에 경제적으로 좀 자유롭게 한번 살아야겠다. 요게 좀 더 나은 목표죠. 뭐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 세상을 좋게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하는 활동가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우리가 정말 존경하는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세계의 진짜 어려운 나라에서 봉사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구호활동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있죠. 네, 다 얼굴이 밝습니다. 예, 왜냐하면 굉장히 좋은 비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즐겁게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삶의 비전 목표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요, 당연히 비전과 목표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정토 세상 한번 구현해 보겠다. 내가 혼자 이 정토 세상을 다 구현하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거기에 내가 일조를 하겠다. 내가 태어남으로 해서 이 세상이 조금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살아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운명을 바꾸는말씀 이거 올리는 것도 마찬가지죠. 예, 그런 취지에서 올리는 거고요. 네, 또 하나는 우리 대한민국, 네, 조국이 반드시 평화를 구축하고 통일을 꼭 이뤘으면 좋겠다. 요거는 이제 국가의 비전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 우리 자식들, 예, 내가 볼 때 이 상태로서는 이제 한계가 있어요. 너무 편협하고요. 너무 좁잖아요. 예, 뭔가 통일이 돼서요. 이 한반도를 넘어서 그 넓은 아시아, 유럽, 예, 그쪽으로 나가야죠. 예. 우리가 기차만 타면 금방 나갈 수 있는데 지금 완전히 그냥 섬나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예, 남북 통일이 돼서 대륙으로 우리 자식들이 진짜 원대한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통일 코리아가 하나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좀 노력을 한번 해보자 라는 게 비전이기도 합니다. 목표이기도 하고요. 네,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마음다짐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글을 같이 세 번 낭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맹인으로 태어난 것보다 더 불행한 건 시력은 있으나 비전이 없는 것이다. 맹인으로 태어난 것보다 더 불행한 건 시력은 있으나 비전이 없는 것이다. 맹인으로 태어난 것보다 더 불행한 건 시력은 있으나 비전이 없는 것이다. 헬렌 켈러 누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왕 살 거 비전이나 목표를 하나 가지고 사는 게 훨씬 더 재미도 있고 의미도 있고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